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1월 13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1월 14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회원방송은 안합니다. 문자 문의로는 호가창에 대한 궁금증이나 종목에 대한 궁금증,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모르는 종목 있으면 같이 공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니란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매매하지 않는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좀 보는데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좀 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매수한 이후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목표가 손절가 설정했을 때 그 가격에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충분히 테스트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는 호가창이 가장 중요합니다. 매수량과 매도량, 체결 강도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런 매수량과 매도량, 체결 강도를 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합니다. 호가창에 대한 부분은 영상을 카페에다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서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신 분들은 충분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빠르게 여러 번 할 수 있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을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시기보다는 충분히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을 보는 방법, 마디 가격 설정하는 방법, 호가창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내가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테스트도 해보시고 모의 매매도 한번 해보시면서 실전 매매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주일이 짧으면 한 달, 두 달 충분히 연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1월 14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으로는 에이아이비트, 제넨바이오, 덕신하우징, 체시스, 주연테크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종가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정확하게는 갭상승 종목이란 거 말씀드립니다. 1월 14일 갭상승 종목으로 에이아이비트, 제넨바이오, 덕신하우징, 체시스, 주연테크의 5종목입니다. 그 다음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잠깐 보면은 시장은 다행히 이란발 리스크가 조금씩 오늘장에 약간 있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큰 악재로 작용하지 않으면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난 금요일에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중요한 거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조금 시장에 안도감을 주는 그런 흐름입니다. 지금은 뭐 약간 대내외 불확실성 뭐 이런 부분이 약간 남아있지만 지금 돌아오는 1월 15일에는 이제 미중 무역 1차 합의 이제 서명이라는 가장 이슈가 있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어떻게 시장에서 받아들이는지는 이제 그날 당일 돼보면 특별한 일이 없으면 시장은 계속 호재로 받아들일 겁니다. 또한 이란발 리스크가 뭐 다시 조금 부각될 수도 있겠지만 현재까지로는 지금 무탈하게 넘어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부분. 그래서 기존의 전략이 미중 무역 합의도 안 되고 대내외 악재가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서 상승이 나오면 상승을 즐기시되 계좌 내 현금을 확보해서 급락을 대비해 저점을 매수하자, 이런 전략이었다면 이때부터는 미중 무역 합의가 조금씩 해소되려는 1단계 합의가 되려는 그런 흐름에서는 현금 비중에서 이제 주식 비중을 조금 늘려가자. 다만 이 부분에는 이란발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조금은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건 맞지만 조심스럽게 늘려가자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코스피 시장에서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신고가를 랠리를 하고 있지만 거기에 따른 약간 왜곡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즐기시되 조금은 주식 비중을 늘리는 건 맞지만 공격적으로 늘리기보다는 조심스럽게 조금 늘려가는 전략을 세우자, 그런 말씀 드립니다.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코스닥 시장도 상승은 나오고 있으니 상승을 즐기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자. 한 번에 늘리기보다는 조금씩 조심스럽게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1월 13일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진칼 우선주. 한진칼 우선주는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 우선주도 같이 보셔라. 네, 충분히 3에서 5% 이상 대한항공 우선주도 공략할 수 있었고요. 한진칼도 같이 보셔라. 한진칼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는 유비케어. 유비케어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엔텔스. 엔텔스 같은 경우는 시작과 동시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좀 공략하기 어렵지만 장중에 풀리는 부분 121선 지지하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략했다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었지만 개장 단타로는 일단은 공략할 수 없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태영건설 우선주. 태영건설 우선주도 낙폭이 있었지만 개장 단타로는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푸른기술. 푸른기술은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는데 기준가부터 조금씩 조금씩 체결강도 올라오면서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1월 13일 월요일장에서는 한진칼 우선주, 대한항공 우선주, 한진칼, 유비케어, 그 다음에 푸른기술 이렇게 5종목 공략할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장, 내일장 1월 14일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비트. 에이아이비트는 지금 추세적으로 상승 이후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바닥 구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조금 단기적으로 보면은 충분히 횡보하고 있지만 한 번씩 튈 수 있는 구간인 건 맞습니다. 다만 관리 종목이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동전주의 관리 종목이고 바닥을 횡보하고 있다. 그래서 공략하기 조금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준가 먼저 잡아드리면 기준가는 484원. 484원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 회색선이 120일 이평선입니다. 먼저 120일 바로 위에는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 구간을 소화하고 가나 못 가나 이 부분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495원 돌파 여부를 좀 보셔야 되고요. 여기를 좀 더 돌파한다. 호가창이 좀 더 에너지가 강하다면은 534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까지 좀 보기 좀 그렇다면은 좀 나눠서 515원까지 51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만 가기 전에 맞고 떨어지면은 466원 먼저 지지 여부 나와야 되고요. 그렇지 못하면 450원, 마디 가격 450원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기준가 484원 먼저 잡고, 그 다음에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495원 돌파 여부를 먼저 보시고, 돌파한다면 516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가기 전에 맞고 떨어지면은 466원 지지 여부 먼저 나와야 되고요. 여기 지지를 못하면 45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 466원에서 지지가 나오면 기준가 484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466원을 지지 못하면 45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리 종목이고 동전주라 좀 공략하는데 심리적인 부담이 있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는 제넨바이오. 제넨바이오는 횡보하고, 지금 여기 보면 횡보하고 상승, 그리고 급락 이후 횡보하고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긴 조정을 횡보하면서 지지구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은 튈 수 있는 구간이 맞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들면 2150원. 2150원이면 만약 여기서 시작을 한다면 조금 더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1차적으로는 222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면 2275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면 이 파란색 선이 200일 이평선인데 200일 이평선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2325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진다면 기준 일단 마디 가격 2100원, 2100원 지지 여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지지 못하면 2070원, 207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치도 못하면 여기 중간 마디 1980원, 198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 말씀드려서 일단 제넨바이오는 2115원 <coughs> 2150원, 2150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2225원 여기 한번 노려보시고 2차적으로 2275원, 그리고 호가차이 좀 더 강하다면 200일선 있는 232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2100원 마디 가격 지지 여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못 나온다면 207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최대 1980원까지는 열어놓고 1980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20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는 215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덕신하우징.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상승 이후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그리고 최근에는 저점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준가 1600원, 1600원에서 시작을 한다면 자, 1차적으로는 1650원, 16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좀 더 호가창이 강하다. 그럼 1690원, 1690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은 1525원 지지 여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를 지지 못하면 다시 200일선 있는 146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1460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1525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1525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기준가 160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5% 이상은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1600원 기준가 1600원에서 내일장 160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덕신하우징은 1600원 기준가 기억해 주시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네 번째 종목으로는 체시스. 체시스 같은 경우는 횡보하다 큰 대세 상승, 그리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그래서 지지구간 만들고 최근에 뜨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쯤은 갭으로 떴지만 충분히 한 번쯤은 여기서 치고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단기적으로 기준가를 먼저 잡아드리면 4030원, 4030원에 시작을 하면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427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하면은 요 위에 바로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4450원까지만, 4450원, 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래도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1차적으로 3850원 지지 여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 못하면 3660원, 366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다만 여기도 지지 못하면 이 갭을 메꿀 수 있기 때문에 갭 메꾸는 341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자, 체시스는 4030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4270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여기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지고 체결이 점점 많아진다면 이 단기적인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가겠다는 거기 때문에 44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 다만 가다가 맞고 떨어진다면 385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기준가 4030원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3850원에서 지지가 안 나온다면 3660원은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가 나온다면 기준가 아래인 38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여기도 지지 못하면 갭을 메꾸러 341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체시스는 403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주연테크. 주연테크 같은 경우는 동전주에서 이제는 지폐주로 가는 지금 딱 마디 가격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저점에서 횡보 끝에 지금 한번 그 다음에 2차 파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차 파동이 꽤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략하기 좀 어렵다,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은 먼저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060원, 1060원에서 시작을 하면은 빠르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1140원, 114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다만 여기서 중간 가격을 한번 마디 가격 또 끊어드리면 1100원, 자, 1100원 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다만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 빠르게 꺾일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1010원, 1010원 지지 여부 나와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 1000원 지지 여부 보면서 거기도 지지 못하면 970원, 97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여기도 지지를 못하고 꼭 떨어지면은 빠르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마디 가격 이평선을 좀 보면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준가 1060원, 1060원 잡고 1차적으로 1100원, 1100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호가층이 좀 더 강하다, 단기적인 매물대로 고점을 뚫고 간다 하면은 1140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1차적으로 1010원은 지지구간에 나와야 됩니다. 지지구간에 나온다면 다시 기준가 1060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만 1010원을 지지를 못하면은 1000원대가 깨지고 다시 동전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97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 970원에 지지가 나온다면 호가층은 좀 더 좀 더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수량과 매도량 이 부분이 점점 매도량이 매수량보다 2배가 되면서 체결강도 올라가는 타이밍 때 그때 타이밍 한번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연테크는 기준가 1060원 잡고 1차적으로 1100원, 그 다음에 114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1010원, 1010원 깨지면은 970원은 지지 여부 거기까지 나와야 되고 970원 지지를 한다. 지지를 못한다면 932원까지는 지지 여부가 나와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5종목 에이아이비트, 제넨바이오, 덕신하우징, 체시스, 주연테크 이렇게 5종목 봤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저녁 시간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1월 14일 화요일장에서도 성공 투자하시면서 꼭 수익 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